느라고에 대해서 봤어요. 네, 이번에는 비교, 문법 비교할 거예요. 우선 아서, 어서와 비교할 거예요. 예, 느라고, 의미, 앞의 내용이 뒤의 내용에 대한 이유나 원인을 나타낸다. 예. 그럼 차이점 어떻게 다른가 봅시다. 느라고, 앞절의 행동을 하는 과정에서 뒤의 상황이 일어남을 나타낸다. 어려운 문제를 푸느라 고생했다. 예. 앞절의 행동을 하는 과정, 예. 과정, 시간. 선생님 얘기했어요. 구가 느라고 할 때 시간의 겹침, 시간의 겹침, 어려운 문제를 풀어요. 예, 고생해요. 시간의 겹침. 이때 느라고를 사용한다. 예. 그리고 앞절의 결과로 아서 어서 볼게요. 앞절의 결과로 뒷절이 일어남을 나타낸다. 첫사랑을 다시 만나서 기뻤다. 예. 앞절 첫사랑을 만났어요. 다시 만났어요. 그래서 기뻤어요. 예. 이 앞절로 인해서 뒷절이 발생했어요. 생겨났어요. 예. 첫사랑을 다시 만나느라고 기뻤다는 아니에요. 예. 이거는 동시에 일어나야 돼요. 동시에. 근데 이럴 때는 아서 어서를 이용해서 첫사랑을 다시 만나서 기뻤다라고 쓰는 게 맞아요. 그다음에 늦게 일어나서 지각을 했어요. 예. 늦게 일어나서 지각을 했어요. 예, 지각을 했어요. 왜요? 늦게 일어났어요. 예, 늦게 일어났어요. 이렇게 사용하고, 어려운 문제를 풀어서 고생했다. 풀어서 이때는 아서 어서보다는 느라고를 사용하는 게 자연스러워요. 다음, 예, 동사와만 결합한다. 예, 동사와만. 동사하고만 결합한다 그랬어요. 느라고. 예, 느라고. 앞에서도 얘기했어요. 예, 느라고는 동사하고만 결합해요. 근데 아서 어서는 동사, 형용사, 이다, 아니다와 모두 결합해요. 데이트를 해서 기분이 좋아요. 동사. 머리가 길어서 바람에 자주 날려요. 형용사. 이것은 내 동생이 책이다 아니다. 예.
책이어서 너에게 빌려줄 수 없다. 모두 예, 괜찮아요. 예. 다음, 느라고는 데이트를 하다. 예, 동사하고는 결합할 수 있어요. 하지만 길다, 이다, 아니다 와는 결합할 수 없어요. 다음, 느라고 앞절과 뒷절의 주어가 같아야 한다. 나는 술을 마시느라고 내가, 나는 돈을 다 썼어요. 나는 술을 마시느라고 앤디 씨가 돈을 다 썼어요는 아니에요. 내가 술을 마시느라고 뭐 앤디 씨가 돈을 대준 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앞절의 주어와 뒷절의 주어가 같아야 돼요. 근데 아서 어서는 앞절과 뒷절의 주어가 달라도 돼요. 나는 술을 마셔서 운전할 수 없어요. 예, 나는 술을 마셔서 나는 운전할 수 없어요. 나는 술을 마셔서 앤디 씨가 운전을 했어요. 예, 내가 술을 마셨기 때문에 예, 내가 운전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앤디 씨가 운전을 했어요. 나는 술을 마셔서 앤디 씨가 운전을 했어요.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느라고는 주로 어떤 일을 못하거나 부정적인, 안 좋은, 나쁜 결과가 나온 이유일 때 사용한다. 예, 전화를 못 받았어요. 피곤이 풀렸어요는 부정적인 게 아니에요. 전화를 못 받았어요는 예, 부정적 못한 거예요. 못한 거기 때문에 느라고를 사용할 수 있지만 피곤이 풀렸다라는 거는 좋은 결과이기 때문에 예, 이럴 때는 아서 어서를 사용해요. 어젯밤에 많이 자서 피곤이 풀렸어요. 예, 이렇게 쓰는 게 자연스러워요. 그리고 아서 어서 같은 경우는 내용에 뒷절 내용에 제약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정적이거나 긍정적이거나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 나는 술을 마셔서 운전을 할 수 없어요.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면 느라고 아서 어서는 예, 이렇게 비교되는 상황, 비교되는 부분이 있어요. 예, 이렇게 비교되는 부분이 있고 으니까 여기다 으니까까지 예, 세 가지를 한번 동시에 비교를 해 봅시다. 예, 으니까.
첫 번째, 뒷절에 청유문과 명령문이 올 수 없다. 예, 아서, 어서도 마찬가지예요. 느라고 아서, 어서는 뒷절에 청유문, 명령문 올 수 없어요. 예, 청유문, 명령문. 세요, 레요, 까요, 읍시다. 예, 그죠? 예, 모두 다 청유문, 명령문이에요. 이런 말이 올 수 없다는 거예요. 세요, 읍시다, 세요, 읍시다. 예, 올 수 없어요. 근데 으니까 같은 경우는 청유문과 명령문이 올 수 있어요. 배가 고프니까 식사부터 하세요. 배가 고프니까 식사부터 합시다. 예, 맞아요. 이렇게 사용하면 돼요. 그 다음에 동사와 결합한다. 동사와 느라고 동사와 결합한다. 아서 어서 동사, 형용사, 이다, 아니다 와 결합한다. 으니까 마찬가지로 동사, 형용사, 이다, 아니다와 결합한다. 아, 이다와 결합한다. 예. 그래서 공부하느라 약속을 못 지켰어요. 예. 머리가 아프다는 형용사예요. 예. 아프느라고, 예. 학생이다, 예. 이느라고, 예. 이다 아니다, 이다와도 결합할 수 없어요. 그래서 동사와만 결합해요. 느라고. 그리고 아서어서, 예. 으니까는 동사, 형용사, 이다와 결합한다. 그 다음에 느라고 앞절의 주어와 뒷절의 주어가 같아야 해요. 하지만 아서 어서 으니까는 앞절과 뒷절의 주어가 달라도 돼요. 같아도 되고 달라도 돼요. 그래서 민준이가 공부하느라 민준이가 전화를 못 받았어요. 예.
민준이가 아파서 어머니가 오셨어요. 서. 예. 앞절과 뒷절의 주어가 달라도 된다. 예. 그다음에 민준이가 아프니까 어머니가 오셨어요. 예. 앞절의 주어와 뒷절의 주어가 달라도 된다. 다음 과거, 엇, 미래 추측의 객과 결합하지 않아요. 느라고, 아서, 어서는 과거나 미래 추측 객과 결합하지 않아요. 했느라고, 하겠느라고, 좋아했어서, 좋아하겠어서 모두 다 사용할 수 없어요. 으니까는 과거 엇과 미래 추측의 객과 결합한다. 꽃을 좋아했으니까 꽃을 선물해요. 꽃을 좋아하겠으니까 꽃을 선물해요. 모두 다 사용할 수 있어요. 다음, 주로 앞절이 뒷절의 결과에 대해 원인이나 근거의 역할을 하면서도 변명 혹은 공치사의 의미를 드러내기 위해 느라고를 사용한다. 예. 요거 예, 변명과 공치사에 대해서 설명했어요. 예. 일하시느라고 고생이 많으세요. 동생을 돌보느라 시험 공부를 못했어요. 예, 변명이죠. 예. 그다음에 아서 어서 같은 경우는 보편적인 결과에 대한 원인을 밝히는 의미가 강하다. 따라서 일반적인 자연의 현상이나 사물의 변화로 발생한 결과를 설명할 때 어서를 주로 사용한다. 예. 주로 아서, 어서. 예. 일반적이거나 예, 자연의 현상, 사물의 변화는 아서, 어서를 사용한다. 그래서 보편적인 거, 보편적이다라는 말이 일반적인 거예요. 모든 것에 두루두루 미치거나 통하는 거, 예, 보편적. 예, 보편적. 그래서 비행기가 추락해서 사람들이 많이 죽었다. 예, 예, 일반적인 현상이에요. 일반적인 현상. 비행기가 추락해서 사람들이 많이 죽었다. 비가 많이 내려서 홍수가 났다. 예, 비가 많이 내려서 홍수가 났다. 일반적인 그 자연적인 현상이에요. 예, 자연적인 현상. 예. 때는 아서, 어서를 사용한다.
그다음에 으니까 주로 주관적인 행동의 동기, 주장이나 추론의 전제, 명령 따위의 근거를 나타낸다. 추론의 전제. 추론의 전제라는 거는 그냥 이미 알려진 정보, 예, 이미 알려진 정보를 바탕으로 먼저 내세우는 거, 이야기하는 거. 예, 배가 고프니까 빨리 집에 돌아가요. 요거는 주관적인 행동이에요. 예, 주관적인 행동. 집에서 책만 읽으니까 친구가 없지. 예, 추론이에요. 추론의 전제. 예, 추론의 전제. 집에서 일반적인 이미 알려진 정보예요. 예, 집에서 책만 읽으면 친구가 없다라는 일반적인 이미 알려진 정보를 내세울 때 으니까를 사용해요. 집에서 책만 읽으니까 친구가 없지. 많이 먹으니까 살이 찌지. 예, 일반적인 정보, 예, 일반적인 정보를 내세울 때 으니까 사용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느라고 아서어서 으니까까지 예, 비교를 해봤어요. 그래서 주로 아어서를 많이 듣고 으니까는 많이 안 들었어요. 예. 우리 인사말 만나서 반가워, 도와줘서 고마워, 늦어서 미안해. 예. 이거를 예의 있게 일반적인 당연한 이유를 이야기할 때 주로 사용을 해요. 예. 일반적인 당연한 이유를 이야기할 때 주로 아서, 어서를 사용해요. 예의가 있게끔, 예의 있게. 나영 씨, 왜 늦었어요? 왜 지각했어요? 차가 막혀서 바빠서 늦었어요. 죄송해요. 예. 근데 나영 씨가 사이가 안 좋아요. 예. 사이 안 좋은 친구가 있어요. 사이가 안 좋은 친구 누군가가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왜 늦었어? 그랬어. 바쁘니까 늦었지. <laughs> 그래요? <laughs> 왜 늦었어? 화가 날 수 있어요, 나영 씨. 좋아하지 않는 친구가 너 왜 늦었어? 그러면 뭐 기분이 좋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바쁘니까 이렇게. 주로 우리가 아서 어서를 많이 듣지 으니까는 많이 안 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으니까 같은 경우는 당연하지 않은 이유일 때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그냥 예의나 격식을 갖추고 싶지 않을 때, 예, 그럴 때 으니까를 사용할 수 있어요. 남편이 오늘 저녁 왜 안 해? 응? 아, 오늘 저녁 왜 안 해놨어? 빨리 빨리 밥을 먹어야 되는데 왜 밥도 안 해놓고 뭐 했어 대체? 승현이 때문에 바빴단 말이야. 바쁘니까 못했지. 바쁘니까. 예, 이럴 때는 예, 남편이 기분 나쁘게 얘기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분 나쁘니까 아, 바빠서 못했어요. 죄송해요가 아니에요. 바쁘니까 못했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아서 어서와 으니까의 차이는 예의 있게 하느냐, 당연한 얘기를 하느냐, 아서 어서. 예. 아, 별로 그렇게 격식을 갖추고 싶지 않아요. 으니까, 바쁘니까, 재미없으니까, 예, 이렇게 할 수 있어요.